여러분, 조금 전에 이순희 박사님께서 엠비씨 말씀하셨습니다. 엠비씨 어떻게 돼가 있습니까? 최승호가 뭐라고 그랬어요? 엠비씨가 적자를 보는 게 지난 정권 탓이랍니다. 말이 됩니까? 미친놈입니다 이거! 문재인 패거리 일당들이 뭐라고 그래요? 지금 경제가 안 돌아가는 게 전부 다 지난 정권 탓이랍니다. 똑같아요. 하는 짓들이, 하는 소리가. 이놈들이 그렇습니다. 이놈들 도둑놈들입니다. 악당들이고 악령들이에요. 제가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놈 종북 빨갱이 무리들은 악당들이고 악령들입니다. 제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이런 겁니다. 저는 한편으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조금 유감스러운 부분이 있다. 왜 좀 더 독하게 하지 못하셨나? 이 빨갱이 놈들을 왜 뿌리를 뽑지 못하셨나? 저는 오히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여리꾼이셨습니다. 훤하게 사태는 다 알고 있었어요. 빨갱이 놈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밑에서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훤하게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듭거듭 학생들은 봐주고 용서하고 그랬어요. 그러나 조금 더 매섭게 다스려서 뿌리를 뽑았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께서 등장하시던 오일육 그 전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장면 정권, 장면 총리 집을 에워싸고 빨갱이 무리들이 김일성 만세를 외쳤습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게 오일육 전야였습니다. 바로 그걸 뒤집어 엎고 바로 잡은 거였습니다. 오일육은 바로 혼란에 처한 대한민국의 위기에 처했던 자유민주체제를 바로잡고 수호한 행위였습니다. 결단의 행위였습니다. 저는 전후에 잘 자라는 분가가 나올 때마다 언제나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세대의 선배 전우분들께서 잘 자고 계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정말 죄송스러울 따름입니다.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정전협정이 체결된 육십육 주년입니다. 만 삼 년, 만 삼 년 한 달 동안에 피 흘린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정전되어 있을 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빨갱이들이 끝없이 설치고 예전부터 그랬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대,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하기 전 그때 그랬습니다. 사일구 직후에 어떤 분이 회고를 하셨습니다. 사일구 직후 상황이 이랬습니다. 때가 되니까 기회가 주어지니까 전국 도처에서 잠복해 있던 빨갱이들이 오뉴월 날파리 떼처럼 몰려들기 시작했다. 이게 그때 상황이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그걸 바로잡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하셨을 때 그때 대한민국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지금 강경화라는 사람 외무부 장관인가요? 어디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감비아 갔습니까? 여러분 감비아가 어디 붙어있는지 아시긴 합니까? 대한민국 오일육 그 시기에 감비아보다도 못 살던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가 박정희 대통령 십팔 년 동안 어떻게 변모했습니까? 오천 년, 수천 년의 가난을 떨쳐냈습니다. 대한민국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한 사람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은 영웅입니다. 그분 비난해서 안 됩니다. 어떤 놈들이 박정희 대통령을 욕을 하면서 그래 네 무덤에 침을 뱉을까 하는 그런 쌍스러운 싸가지 없는 소리를 한 놈이 있었습니다. 예, 그랬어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놈들한테 너희들 고속도로로 다니지 마라. 석유 쓰지 마라. 그리고 철제품 아무도 쓰지 마라. 호남정유, 포항제철, 경부고속도로 다 누가 만들어냈습니까? 대한민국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끼니 때우기 힘들었습니다. 그걸 극복하고 사람 대접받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든 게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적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의 나라를 이놈들이 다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어떤 바보 멍청이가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빨갱이가 어디 있나? 그런 바보 멍청이가 있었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여러분 빨갱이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저 경복궁 뒤편에 저 구석에 처박혀가 있는 놈이 있습니다. 저놈입니다. 저놈 무리들, 저 패거리들이, 간악한 종북 빨갱이 무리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다 망치고 있습니다. 이놈들이 어떤 짓을 합니까? 말로는 정의를 앞세우고 민주를 앞세우면서 뒤로는 온갖 부정부패를 다 저지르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개소리입니다. 이놈들 민주라는 깃발 내세우고 민주파리를 해나왔지만 그 뒤에서 온갖 나쁜 짓을 다 해왔습니다.
민주주의라는 깃발 뒤에 숨어서 그들은 민주주의 한 게 아닙니다. 정책운동을 했고 빨갱이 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오늘은 어떤 짓을 하고 있습니까? 거기에 더해서 온갖 나쁜 짓들, 부정부패들까지도 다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놈들 이런 놈들입니다. 민주화를 앞세운 그 그늘 뒤에서 붉은 독초가 자라났습니다. 여러분, 이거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정권 몰아내야 됩니다. 끌어내려야 됩니다. 타도해야 됩니다. 이놈들 지금 반일 소동 벌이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 안 됩니다. 여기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일제시대 삼십육 년 혹은 사십 년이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동안 희생당한 한국인보다도 불과 삼 년 한 달간의 육이오 전쟁 동안 죽은 한국인이 훨씬 많습니다. 비교할 수가 없어요. 사상자가 오백만입니다. 누가 그런 짓을 저질렀습니까? 바로 김일성입니다. 그 아들놈 김정일이, 그 손자놈 김정은이, 이놈이, 이놈들이, 이 김가조선 일족놈들이 그런 행위에 대해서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사과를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중공놈들은 또 어떤 짓을 했습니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때 한때 통일됐었다. 압록강 두만강까지 다 밀고 올라갔었다. 어떻게 좌절됐습니까? 중공군이 침략을 한 겁니다. 중공이 침략을 했어요. 그런데 중공에 대해서는 절절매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데 일본만 보고 붙들고 늘어져요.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중공이고 북괴놈들입니다. 어서! 저놈들 부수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기적의 나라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해서 나라를 일으키려고 했을 때 그때 그렇습니다. 잘났다고 하는 지식인 나부랭이 놈들 아무도 박정, 박정희 대통령 지지하지 않았고 믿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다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간단하게 답했습니다. 하면 된다. 그리고 나라 안에서도 나라 밖에서도 그 잘난 먹물 패거리들이 안 된다고 했을 때 박정희 대통령은 모든 고난을 무릅쓰고 꿋꿋하게 대한민국을 이끌어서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기적을 일구어낸 영웅입니다. 그런 영웅 없습니다. 이런 분을 욕을 하고 파렴치하게 그래서는 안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쌓은 경제적 업적을 누리면서 그분에게 욕을 해요. 벌 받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전체 지금 벌 받고 있는 겁니다. 예, 벌 받고 있는 겁니다. 이거 이 기간 단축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 여기 계신 선배분들 억울하게 같이 벌 받는 거 억울하지만 저까지 포함해서 저는 옛날에 빨갱이 됐던 놈입니다. 그리고 여기 선배분들 예전에 이 간악한 빨갱이 놈들을 제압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뿌리를 뽑지 못했기 때문에 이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다시 나라를 정상적으로 회복했을 때 깨끗하게 청소해야 됩니다. 청소해야 됩니다. 단호해야 됩니다. 절대로 사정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 이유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단호해야 됩니다. 새벽이 오기 전에, 해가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했습니다. 지금 힘듭니다. 저놈들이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국에는 이길 것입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고 있습니다. 이길 것이라는 것. 저들의 마지막 발악입니다. 마침내 저들은 반일소동 이런 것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할 짓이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마지막 순간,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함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겨낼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